막 만든 바이크는 확실하게 아니야. 근데 신기하다니까요, 진짜. 이게 시트가 이렇게 보면 되게 낮은데 이게 어떻게 오토바이 타면은 이렇게 높게 느껴지는 걸까? 근데 얘도 살짝 내비게이션이나 이 메다가 안 보여요. 핸들은 높은데, 핸들은 높은데 반해서 이 메다를 설치한 곳은 조금 낮다고 해야 될까? 이게 핸들이 높으면 잘 보여야 될 텐데 이게 이 규격이 짧아서 그런가? 이 공간이? 음, 장갑 되게 멋있죠? 일부러 제가 가와사키의 남자가 됐기 때문에 구매했습니다. 아, 저도 이 장갑 여러분들한테도 쿄재 일본 상점에 놓고 판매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일본에서도 재고가 많이 없더라고요. 장갑이 인기가 많아서. 오케이. 자, 자전거는 절대 아니지만 일반 시내이기 때문에 주택가에서 한번 그냥 이브이 모드, 전기 모터만 사용하는 모드로 한번 큰 도로가까지 나가볼게요. 입에 넣고, 그리고 엔진 스톱을 넣어줘야 돼. 그래야지 얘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일 단을 넣어도 시동이 꺼지질 않습니다. 조용해서 적응이 안 돼. 조용해서 적응이 안 되지만 <laughs> 이게 웃음밖에 안 나오는 이 상황. 어쨌든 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아파트나 막 그 사람들 많은 데서 좀 오토바이 민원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 스트레스 안 줘도 되고, 그리고 본인도 뭐 더 이상 그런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으이샤. 음. 내리막길도 그렇고, 오르막길 보여드릴까요? 응, 오르막길 보여드릴게요. 오르막길에서도 얘가 <laughs> 얘가 차들이 보통 이제 <laughs> 어느 정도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면 멈추잖아요. 근데 이건 뭐 소리가 <laughs> 소리가 뭐 안 들리니까 이게 그러니까 타는 사람도 조금 자전거처럼 조심해서 타야 돼. 자, 오르막길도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laughs> 기아도 막 자기가 체인지하고. 조금 더 깊은 오르막길 한번 가볼까요? 아, 변태적이기는 해. 아, 진짜 가와사키가 뭔가 그 오토바이를 만드는 이 기술력이 변태적이야. <laughs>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 놨을까? <laughs> 와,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 도심에서 만날 수 있는 어느 정도 좀 깊은 오르막길은 문제가 없습니다. 경사가 있는 길도 문제 없고, 그리고 이제 조금 깊은, 조금 높은 데 가볼게요. 아, 진짜 이 모빌리티다, 이 모빌리티. 자, 오르막길입니다. 음, 되게 힘 좋아요. 진짜 문제 없어. 그쵸? 재밌겠죠? 재밌어요. <laughs> 야, 진짜 대단하다. 오르막길에서 한번, 자, 경사가 좀 있는 오르막길이죠. 자, 여기서 일부러 멈춰 볼게요. 자, 멈췄다가 올라갑니다. 힘차게 올라갑니다. <laughs> 아, 재밌어. 음. 자, 이렇게 오르막길에서도 급정거 딱 했다가 올라갈 때도 문제가 없습니다. 오케이. 물론 내리막길에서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일반 모드에서 주행하면서 음, 제가 말씀드렸던 어, 뒷브레이크가 이렇게 살짝 좀 반응이 느리다. 그 세팅은 어, 정확하게는 저도 모르겠지만 살짝 이 이브이 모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살짝 이브이 모드로 조금 이제 길가로 나왔지만 달려볼게요. 이것도 뭐, 어, 법률적으로는 전혀 문제될 건 없기 때문에. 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완전히 뭐 연비 그냥 아예 <laughs> 동력 아무 저 기름 안 먹고 이렇게 일반적인 전동으로만도 갈 수, 충분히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laughs> 이게 지금 바이크야 자전거야 이런 기분이 진짜 나는데, 음, 어 그러네. 진짜 이 뒷브레이크 세팅이 어, 이 이브이 모드로 가니까 여기에는 딱 어울립니다. 어, 여기에는 정말 잘 맞고 이렇게 깊은 코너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출퇴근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장거리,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어, 막 남양주에서 음, 서울까지 좀 먼 거리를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먼 거리 한 사십 분? 한 오십 분 정도 출퇴근, 어, 남양주에서 한 여의도? 잠실? 뭐 강남? 그렇게 출퇴근하실 때 이브이 모드로 그냥, 음, 이렇게 해서 유유자적하게 이렇게 달리기에는 전혀 뭐 지금 문제 있어 보입니까? <laughs> 그리고 진짜 스쿠터보다는 훨씬 재미있고 훨, 훨씬 정숙하고, 그리고 이게 오히려 이렇게 큰 바이크가 스쿠터보다 훨씬 안전해요. 이게 좀 오해할 수가 있는데 스쿠터는 무조건 안전하다? 좀 그거는 되게 잘못된 거고, 오히려 스쿠터가 이 차량 같은 거에 좀 받는 충격도 더 크고, 걔네들 왜냐면은 받치면은 진짜 그냥 되게 위험하게 굴러가는데, 아 물론 위험한 거는 똑같게 뭐, 뭐 case by case지만, 예, 큰 바이크는 좀 조금 더, 어, 그러니까 노면에서도 좀 더 안정적이고, 예, 뭔가 정말 자칫 잘못해서 크게 빵 조금 안정적인데, 아, 이게 스쿠터는 무조건 안전하진 않습니다. 그것도 조심해서 타셔야 돼요. 음. 근데 어쨌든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바이크로 출퇴근도 할 수 있고, 그것도 완전 진짜 연비 안 들고, 음.
재밌고 빠르고 <laughs> 일석 몇 줄 잡는 거야? 음. 자, 보세요. 아, 이렇게 멈춰 있는데, 음, 얘가 그냥 일 단으로 다시 돌아오고. <laughs> 진짜 재밌어. 음. 근데 저는 그래요. 아까 이제 고속주행 상태에서 에이씨씨 이야기를 했는데, 에이씨씨도 달아주고 에이씨씨도 달아줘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요거 너무 너무 편한 것만 바래서 죄송하지만, 음, 언덕길에서 이제 홀드 기능 브레이크 잡아주는 거, 그거까지 딱 잡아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기분이 나요. 언덕길에서 좀 바이크가 밀려 내려가지 않게, 뒤로나 앞으로 쏠리지 않게 홀드 잡아주면 되게 편하거든요. 이왕 편하게 만들어줄 거 이제 그런 기능도 좀 넣어줬으면은 가격이 올라가겠지. 음. <laughs> 야, 이거 음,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진짜. 음. 이거 그냥 이브이 모드로 그냥 <laughs> 계속 가도 되겠어요. 그리고 아, 이, 그러네. 지금 날이 되게 더운데도 이게 배터리 모드로 하니까 이 하체에서 뭐 열이 전혀 안 느껴지네. 조금도 안 느껴지네. 조금도. 어. 진짜 정숙하고 그냥 쾌적한 모드예요. 이게 너무 조용하니까 적응이 안 된다. <laughs> 오토바이가 좀 이 가면서 이 탁 멈췄을 때 이 빵빵빵빵빵 하고 살짝 저 <laughs> 엔진 브레이크 감을 때 그 빵 그런 것도 느껴져야 되는데. <laughs> 야, <laughs> 큰 자전거를 타고 지금 도로를 막 종횡무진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네, 지금 주행 중에는, 그러니까 주행 중에는 모드가 안 바뀌어요. 주행 중에 이제 갑자기 이제 에코 일반 어 일반 에이치브이 에코 모드로 바꾸거나 어, 스포츠 모드로 바꾸는 게 안 되고, 한번 정차를 해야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재밌으니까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laughs> 아이 참. 참 기술의 발전이 대단합니다 정말. 원래 오토바이가 이렇게 멀리서 오면 차들이 멈추거든요. 근데 얘는 오는지 안 오는지를 뭐 아실 수가 있겠나. <laughs> 아, 이거 오늘 그냥 이거 일 위만 쓰겠는데? 그 뭐 충분히 이렇게 일반 도로에서 쓸 수 있는 속도가 나와요. 음. 타면 탈수록 놀랍네. 음. 차 입장에서는 뒤에 분명히 오토바이가 오고 있는데 왜 소리가 안 들리지? <laughs> 그런 오케이. 출발 좋아요. 출발 뭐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비켜주네. <laughs> 와, 이렇게 조용한 바이크. 야, 이거 어떻습니까? 이제 바이크들이 점점 이렇게 어, 내연기관을 없애는 추세로 가지 않을까. 음, 이 정도 완성도면 어, 충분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얘가 아, 쥐어짜도 뭐 이 정도네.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는 자, 이제 모터의 힘을 좀 씁시다. 음.